자, 오의 일 번. 자, 문제 보겠습니다. y equal x의 삼승 플러스 ax 플러스 b 위의 점 이 사에서 에서의 접선. 그러니까 얘가 뭐예요? 접점이지. 도형 위의 점에서의 접, 접, 어, 접선, 그러니까 접점이 되니 접점 이 사에서 접선이 y equal x 플러스 c일 때 그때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래. 어, 문자 세 개니까 우린 조건 세 개를 찾아내야 돼. 조건 세 개. 그러니까 첫 번째 식을 우리 얘를 어, 에프엑스라고 해주자고. 그 다음에 얘 두 번째 접선을 지엑스라고 해주면 첫 번째는 접점, 도형 위 점 위에서 접선이니까 요거 하나로 두 개 조건이 나오네. 두 개 조건. 첫 번째 조건은 일단 에프 이는 사다 이래 되고, 두 번째 조건은 접선, 접선 G도 이면 사이다 이래 되지. 두 식이 거기서 만나니까. 알겠어요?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당연히 미분한 거죠. 기울기. 기울기가 일이라고 주어졌네. 그러니까 어, 미분해서 x값 이를 넣어주면 그 값은 일이다. 그래서 세 가지 조건 나왔어요. 대입하면 끝. 대입해주세요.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사가 되어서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사. 첫 번째 식. 두 번째는 이를 넣어주니까 얘는 이 플러스 c가 사. 고로 C 값 나왔네. C 값은 이. 그 다음 세 번째 미, 예, 미분해주세요. 자, 미분. 그러면 미분을 해주면 삼엑스의 제곱 플러스 a가 되네. 걔에다가 이를 넣어주세요. 그러면 십이 플러스 a는 일이다. 고로 a 값은 마이너스 십일. 자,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여기 넣어주면 위에 올라가서 b 값도 결정되네요. b 값 얘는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고 넘어와라. 고로 열여덟. 그래서 a 값, b 값, c 값 다 구했어요. 끝. 자, 두 번째 y equal ax 삼승 플러스 bx 플러스 씨엑스고 일 차식은 없네. 그 다음에 문자가 세 개다 생각하면 되지. 위에 두 점 일 콤마 삼과 이 콤마 영. 어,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라고 두면 벌써 벌써 조건 두 개 나왔네요. 첫 번째 뭐였다? 에프 일은 삼이고 두 번째 조건은 에프 이는 영이다. 벌써 이렇게 주어지고 이 두 점에서의 접선이 평행이다. 아, 기울기가 똑같다. 그러니까 세 번째 조건 나왔죠. 세 번째 조건은 얘를 미분해서 미분해서 일을 넣은 값이나 미분해서 이를 넣은 값이나 똑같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평행이다니까요. 문자 세 개, 조건 세 개. 끝. 자, 넣어주세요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다. 첫 번째 식 나왔고 두 번째 식은 팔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이 씨는 영이다. 고로 얘는 이로 나누게 해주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씨가 영이다. 이렇게 되고, 세 번째를 하기 위해서 미분을 내주세요. 미분을 내주면 삼 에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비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네. 거기다 넣어주자. 그러면 일을 넣어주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거기다가 이를 넣어주세요. 사니까 삼, 사, 십이 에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식 세 개, 세 번째 식에서 C, C는 없어지고 그 다음에 다 넘어와줘라. 그러면 팔 빼주니까 얘는 구 에이, 삼을 빼주니까 구 에이, 마이너스 이 비를 빼주니까 플러스 이 비는 영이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식 여기서 그러면 첫 번째 식하고 두 번째 식에서 또 서로 빼기해서 C를 없애주면 되겠네. 밑에서 위로 빼기 좀 해줄까요? 밑에서 위로 빼기 해주면 얘는 삼 에이 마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이다. 이래 되네. 어, 그러면 식 아까 구 에이, 어, 구 에이 플러스 이 비 이꼬르 영하고 계산되네. 얘도 이를 곱해주면 얘는 육 에이 밑에다가 써줄게요. 작으니까 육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육이다 해서 서로 빼기 삼 에이는 빼기 해주니까 플러스 육이 됐네. A 값은 이. A 값 이를 여기다 넣어주라. 넣어주니까 육. 이게 완전 단순 계산들이네. 그럼 B 값은 마이너스 구. 이제 C 값만 구해주면 되겠네요. C 값은 첫 번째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되네. 첫 번째 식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이하고 마이너스 구, 구 그러면 마이너스 칠이 돼서 넘어가라. C 값은 십. A, B, C 다 구했습니다. 끝.